킹 오브 싱어즈 2에서 기네스 세계기록 달성한 박지현. 한국 가수 최초 등재에 다른 참가자들도 감탄. 이 모든 영광은 팬들 덕분입니다. 신예 박지현, 킹 오브 싱어즈 2로 한국 가수 최초 기네스 세계 기록 등재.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인 가수 박지현이 MBN 킹 오브 싱어즈 2를 통해 한국 가수 최초로 기네스 세계 기록에 이름을 올리는 놀라운 쾌거를 달성하며 가요계 전체를 뜨겁게 달구고 있다. 갓 데뷔한 신인이 경연 프로그램 하나로 글로벌 무대까지 사로잡고 그 결과가 기네스 세계 기록 등재라는 전례 없는 성과로 이어진 것은 극히 드문 사례다. 팬들의 뜨거운 지지와 박지현의 끊임없는 노력의 결실. 놀라운 점은 이러한 쾌거가 단순한 운이나 일회성 이벤트가 아닌 오랜 시간 동안 이어진 팬들의 뜨거운 지지와 박지현 본인의 끊임없는 노력이 쌓이고 쌓여 만들어낸 값진 결과라는 것이다. 프로그램에 함께 출연한 다른 참가자들조차 이 모든 영광은 팬들에게 돌아가야 한다며 혀를 내두를 정도이니 그녀가 일으킨 파장은 이미 국내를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한국 가요계 최초의 기네스 세계 기록 보유자라는 수식어만으로도 이미 센세이션이지만 박지현의 이야기는 이 화려한 타이틀에서 멈추지 않는다. 전통 발라드부터 K-팝 댄스, 크로스오버까지 다채로운 무대로 심사위원 극찬. 킹 오브 싱어즈 2에서 박지현이 선보인 무대는 전통적인 발라드 창법에만 머무르지 않았다. K-팝의 역동적인 댄스 퍼포먼스부터 장르를 넘나드는 크로스오버 스타일까지 아우르는 다채로운 구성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뿐만 아니라 유창한 외국어 실력으로 현장 해외 심사위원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다는 후문이 이어지고 있다. 심사위원들조차 박지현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넓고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믿기 어려울 정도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으니 그녀 스스로도 상당한 준비와 고민을 거듭했음을 짐작할 수 있다. 최단 기간 팬클럽 성장률 부문 기네스 기록. 비현실적인 성장세. 그런데 박지현이 기네스 세계 기록에 등재된 이유는 놀랍게도 최단 기간 팬클럽 성장률 부문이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그녀의 팬덤 규모는 매우 미미했지만 킹 오브 싱어즈 2 출연 이후 공식 팬클럽 가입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주목을 받았다는 것이 기네스 측의 설명이다. 정식 기네스 인증 과정은 까다로운 서류 검증과 객관적인 수치 확인을 거치는데 심사위원들은 팬클럽 증가 추세 그래프를 보고 비현실적인 성장세라는 반응까지 보였다고 한다. 실제로 SNS에서도 매일 새로운 팔로워가 수천 명에서 수만 명 단위로 늘어나고 구독자 폭주로 인해 플랫폼 서버가 일시적으로 다운되는 해프닝까지 있었다고 하니 그 기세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짐작할 수 있다.
무대 위 퀸의 존재감. 뛰어난 실력 너머 무대를 기획하고 이끄는 능력까지. 비록 프로그램 제목은 킹 오브 싱어즈이지만 박지현은 놀라운 실력과 매력으로 스스로 광이 아닌 무대를 빛나게 하는 퀸과 같은 존재감을 드러냈다는 반응을 얻고 있다. 화려한 무대 의상은 물론 밴드와 댄스팀을 자유자재로 리드하고 심지어 편곡 단계에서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은 그녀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기획하고 이끄는 작은 총괄 프로듀서와 같다는 평가까지 받게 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 덕분인지 그녀를 지켜본 같은 팀 참가자나 스태프들은 박지현은 음악적 아이디어가 샘솟는 사람이라고 입을 모은다. 곧 분위기를 고조시키기 위해 가사 한 줄, 악기 한 음까지 심도 있게 논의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요계의 거장들조차 요즘 보기 드문 노력형 천재라며 아낌없는 응원을 보냈다는 후문이다. 팬들 덕분에 이 자리까지 겸손한 태도의 팬덤 폭발적 성장. 하지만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점은 그녀가 항상 팬들이 없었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다라고 진심으로 고백한다는 사실이다. 다른 참가자들이 스스로 모든 영광을 독차지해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팬들에게 공을 돌리려는 그녀의 겸손한 태도는 동료들에게까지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한 참가자는 저렇게 겸손한 후배는 처음 봤다. 정말 대단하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러한 겸손한 태도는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 일종의 팬덤 릴레이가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게 만들었다. 유명 유튜버들이 박지현에게 투표하고 인증샷을 올리는 챌린지를 열기도 했고 해외 팬들 역시 SNS 해시태그 운동을 펼치며 박지현을 더욱 널리 알리고자 자발적으로 움직였다. 결국 가수 본인이 먼저 손을 내밀기보다 팬들이 자발적으로 그녀의 존재를 국내외에 퍼뜨린 셈이다. 온라인 소통 전략의 성공. 친근한 매력으로 팬심 사로잡다. 이렇게 폭발적으로 팬덤이 확장된 배경 중 하나로 박지현이 직접 펼쳤던 온라인 소통 전략 또한 빼놓을 수 없다. 과거 여러 유명 인사들이 SNS 소통 부족으로 구설에 오르는 경우가 많았지만 박지현의 경우는 달랐다. 일상과 무대 준비 과정을 자연스럽게 공개하면서도 팬들과 댓글로 가볍게 대화하는 친근한 모습은 그녀를 쉽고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는 스타라는 이미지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대중은 더 이상 일방적으로 정보를 제공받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아티스트가 자신을 솔직하게 보여주고 팬들과 진솔하게 교류하는 모습을 더욱 반기는 추세다. 그렇게 쌓인 탄탄한 소통은 팬들의 자발적인 지지로 이어졌고 폭발적인 팬덤 성장을 견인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다. 실력과 스타성, 겸손함까지.
기네스 기록은 당연한 결과. 사실 젊은 가수 중에는 뛰어난 실력과 스타성을 겸비한 사례가 많다. 하지만 유독 박지현이 기네스 세계 기록이라는 상징적인 성취를 이뤄낸 데에는 그녀가 보여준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와 더불어 겸손한 태도가 크게 작용했다는 것이 현장 전문가들의 공통된 분석이다. 단순히 노래만 잘하고 외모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사람과 음악을 잇는 소통의 역할을 제대로 해냈다는 것이다. 실제로 다른 참가자들조차 박지현과 같은 무대에 서면 오히려 든든하다고 말할 정도였으니 그녀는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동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팀 플레이어임이 분명해 보인다. 쏟아지는 인터뷰 요청. 겸손함 잃지 않는 될성부른 스타. 킹 오브 싱어즈 2 종영 후 박지현은 기네스 세계 기록 등재 공식 확인을 받은 직후부터 여러 매체의 인터뷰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 기자들은 우승도 아닌 최단 기간 팬덤 성장이라는 독특한 부문으로 세계 기록을 세운 가수는 정말 흥미롭다며 경쟁적으로 그녀를 만나려고 하고 있다. 그러나 정작 박지현 본인은 이러한 뜨거운 관심이 아직은 얼떨떨하고 실감나지도 않는 듯 앞으로 더욱 성장해서 받은 사랑을 그대로 보답하겠다는 말을 반복하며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 심지어 일각에서는 그녀가 해외 진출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소문이 돌기도 하지만 본인은 아직 그런 것은 실감하지 못하고 차근차근 노래에 집중하고 싶다는 신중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외 음반사나 기획사에서 적극적으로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는 것은 이미 공공연한 비밀이다. K-팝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시대인 만큼 새로운 스타가 탄생하면 세계 각지에서 함께 작업하고 싶다는 제안이 쏟아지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다. 박지현만의 독보적인 보이스와 폭발적인 성장세가 입증된 지금 세계 시장에서도 그녀의 잠재력을 인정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기네스 기록 너머 글로벌 스타로 발돋움할 가능성. 팬덤 규모가 한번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면 그것은 단순한 유행이나 이슈에 그치지 않고 탄탄한 지지층으로 자리 잡는 경우가 많다. 지금이야말로 박지현에게 한국 최초 기네스 기록 가수라는 타이틀 이상으로 더 큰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을 순간일지도 모른다. 이미 그녀의 이름을 접한 사람들은 이 놀라운 성장세로 언젠가 글로벌 차트에서 1위를 노려볼 수도 있는 가수라고 기대하고 있다. K-팝 역사를 되돌아보면 최초로 해외에서 돌풍을 일으킨 1세대 아이돌부터 최근 빌보드 차트를 석권한 팀들까지 그 흐름 뒤에는 언제나 열정적인 팬덤과 끊임없는 자기 혁신이 있었다. 박지현 역시 트로피와 상에 연연하기보다 매 무대마다 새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대중을 즐겁게 해왔다는 점에서 그 길을 충분히 걸어갈 자격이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팬들을 위해, 그리고 스스로 한 단계 더 성장하기 위해라는 그녀의 다짐이 앞으로 어떤 결실을 맺을지 기대가 커진다. 킹 오브 싱어즈 2가 남긴 최고의 선물, 박지현이라는 초신성. 킹 오브 싱어즈 2 무대에서 달성한 기네스 기록은 사실 그녀가 걸어온 여정의 일부일 뿐이다. 뛰어난 가창력과 춤, 무대 연출 능력까지 두루 갖춘 아티스트라는 사실이 세상에 널리 알려진 첫걸음이라는 점에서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미래가 더욱 궁금해진다. 심지어 다른 참가자들조차 저 친구가 어디까지 성장할지 솔직히 가늠이 안 된다. 우리가 좋은 자극을 받아야 할 정도로 대단하다며 응원하고 있으니 팬들은 이미 이제 시작이다 라는 마음으로 더 큰 무대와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도전하는 박지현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 물론 이러한 급부상에는 늘 시행착오와 어려움이 따르기 마련이다. 지나친 스포트라이트가 때로는 독이 되기도 하고 스케줄 과부하로 인해 건강이나 심적 부담이 커질 수도 있다. 그래서 주변에서는 지금이야말로 자신을 돌보고 곁에 있는 사람들을 챙길 시간도 확보해야 한다고 조언을 아끼지 않고 있다. 하지만 박지현을 가까이서 지켜본 사람들은 그녀가 이미 치열한 고민과 준비를 해온 흔적이 역력하며 분명 현명하게 이 시기를 헤쳐나갈 것이라며 믿음을 보이고 있다. 기네스 세계 기록 보유자의 어깨에는 무거운 책임감이 따르겠지만 지금처럼 팬들에게 공을 돌리고 겸손함을 잃지 않는다면 그 모든 것을 긍정적인 원동력으로 바꿔낼 수 있으리라 기대가 모아진다. 어쩌면 최연소 기네스 기록 보유 가수라는 타이틀이 주는 부담감이 곧 그녀를 한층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줄 가능성이 크다. 무대 뒤에서 보이지 않는 노력을 기울이고 팬들이 베푼 사랑에 보답하고자 끊임없이 고민하는 뮤지션이라면 어떤 시련이 오더라도 굳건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나갈 것이기 때문이다. 다만 지금은 그녀가 새롭게 만들어낼 무대와 음악이 궁금해질 뿐이다. 이미 킹 오브 싱어즈 2가 끝난 후에도 유튜브 클립과 SNS를 통해 그녀의 무대 영상이 각종 차트 상단을 휩쓸고 있다. 팬들의 요청이 빗발치는 만큼 추가적인 스페셜 무대나 신곡 발표에 대한 논의가 조만간 구체적으로 진행될 것이라는 추측이 무성하다. 박지현이 입버릇처럼 말하곤 했던 어떤 분야든 진심을 담으면 언젠가 통한다는 말이 이번에 정확히 증명된 셈이다. 이제 모두에게 박지현은 그저 새롭게 떠오르는 가수가 아닌 기네스 세계 기록으로 대표되는 놀라운 잠재력의 소유자로 각인되었다. 그리고 그녀를 지켜본 수많은 동료와 경쟁자, 심사위원, 대중까지 한 목소리로 말한다. 이 모든 영광은 박지현 혼자서는 결코 만들 수 없었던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과 같은 결과라는 것을. 겸손하게 스포트라이트를 팬들에게 돌리는 그녀의 모습은 지금 시대가 원하는 소통하고 성장하는 아티스트 그 자체가 아닐까 싶다.
이제 박지현은 팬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서 또 다른 도전을 준비할 것이다. 해외 음악 방송 출연이나 글로벌 투어와 같은 새로운 목표도 곧 가시화될 전망이며 그녀를 지지하는 팬덤이 전 세계에 굳건하게 자리 잡고 있기에 어떤 행보를 펼치더라도 든든한 뒷받침이 따를 것이다. 동시에 자신과 비슷한 꿈을 꾸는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싶다는 뜻을 내비치기도 했으니 향후에는 후배 양성 또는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단순히 기록을 남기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그 기록을 발판 삼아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아티스트가 되겠다는 포부를 갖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그녀의 여정은 더욱 큰 기대와 설렘을 불러일으킨다. 킹 오브 싱어즈 2가 남긴 가장 큰 선물은 훌륭한 가수들의 재발견일 수도 있겠지만 동시에 박지현이라는 초신성의 등장이 만들어낸 파급 효과 또한 무시할 수 없을 것이다. 그 이면에 쌓인 그녀의 땀과 열정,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사랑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떠올리면 앞으로 그녀가 어떤 무대에서 어떤 메시지를 전할지 더욱 궁금해진다. 지금까지가 서막이었다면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될지도 모른다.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 이 젊은 뮤지션이 앞으로 어떤 경이로운 장면들을 펼쳐나갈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 자신이 늘 강조하듯이 그 모든 순간에 팬들의 응원과 함께할 것임은 틀림없다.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인 가수 박지현이 MBN 킹 오브 싱어즈 2 불을 통해 한국 가수 최초로 기네스 세계 기록에 이름을 올렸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며 국내 음악계는 물론 글로벌 팬들의 이목까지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신인 가수가 단 하나의 경연 프로그램 출연만으로 국내를 넘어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기네스 세계 기록이라는 전례 없는 성과를 달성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단순한 운이 아닌 팬심과 노력의 결실, 글로벌 팬덤의 폭발적 성장. 더욱 놀라운 점은 이러한 쾌거가 단순한 운이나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박지현을 지지해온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그녀 자신의 끊임없는 노력이 쌓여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입니다. 프로그램에 함께 출연한 다른 참가자들조차 이 모든 영광은 팬들에게 돌아가야 한다며 감탄할 정도이니 그녀가 일으킨 파장은 이미 국내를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국 가요계 최초의 기네스 세계 기록 보유자라는 타이틀 자체만으로도 이미 센세이션이지만 박지현의 이야기는 이 화려한 수식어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킹 오브 싱어즈 2분에서 그녀가 선보인 무대는 전통적인 발라드 창법에만 머무르지 않고 K-팝의 역동적인 댄스 퍼포먼스부터 크로스오버 스타일까지 아우르는 다채로운 구성을 자랑했습니다. 또한 유창한 외국어 실력으로 현장 해외 심사위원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다는 후문은 그녀의 글로벌한 잠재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심사위원들조차 박지현의 음악적 스펙트럼에 대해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넓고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믿기 어려울 정도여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으니 그녀 스스로 얼마나 많은 준비와 노력을 기울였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최단 시간 팬클럽 성장률 세계 기록, 비현실적인 팬덤 확장. 박지현이 기네스 세계 기록에 등재된 이유는 놀랍게도 최단 시간 팬클럽 성장률 부문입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그녀의 팬덤 규모는 미미한 수준이었지만 킹 오브 싱어즈 2분 출연 이후 공식 팬클럽 가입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주목을 받았다는 것이 기네스 측의 설명입니다. 정식 기네스 인증 과정은 까다로운 서류 검증과 객관적인 수치 확인을 거치는데 심사위원들은 팬클럽 증가 추세 그래프를 보고 비현실적인 수치라는 반응까지 보였다고 합니다. 실제로 SNS에서도 매일 새로운 팔로워가 수천에서 수만 명 단위로 늘어나고 팬들의 뜨거운 관심으로 인해 플랫폼 서버가 잠시 다운되는 해프닝까지 있었다고 하니 그녀의 팬덤 확장 속도가 얼마나 놀라운 수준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비록 프로그램 제목은 킹 오브 싱어즈이지만 박지현은 그녀가 보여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소통을 통해 스스로 퀸의 아우라를 뿜어낸다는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무대 의상뿐만 아니라 밴드와 댄스팀을 능숙하게 리드하고 편곡 단계에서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그녀의 모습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를 넘어 무대를 기획하고 이끄는 작은 총괄 프로듀서와 같다는 평가까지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 덕분인지 그녀를 지켜본 동료 참가자들과 스태프들은 박지현을 음악적 아이디어가 끊임없이 샘솟는 사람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곡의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 가사 한 줄, 악기 한 음까지 심도 있게 논의하는 그녀의 모습은 가요계 거장들조차 요즘 보기 드문 노력형 천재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는 후문입니다. 팬들을 향한 진심, 자발적인 팬덤 확산의 원동력. 하지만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점은 박지현이 항상 팬들이 없었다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다고 겸손하게 고백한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참가자들이 스스로 모든 영광을 독차지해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에서도 그녀는 어떻게든 팬들에게 공을 돌리려고 노력하는 모습에 동료들은 귀엽고도 대단한 후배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러한 겸손한 태도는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 전 세계적으로 자발적인 팬덤 릴레이를 만들어냈습니다. 유명 유튜버들이 박지현에게 투표하고 인증샷을 올리는 챌린지를 열기도 했고 해외 팬들은 SNS 해시태그 운동을 펼치며 박지현을 더욱 널리 알리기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였습니다. 결국 가수 본인이 먼저 나서기보다 팬들이 자발적으로 그녀의 존재를 국내외에 알린 셈입니다.
이처럼 폭발적으로 팬덤이 확장된 배경에는 박지현이 직접 펼친 온라인 소통 전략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과거 많은 정치인이나 오피니언 리더들이 SNS 전략 부족으로 구설에 오르는 경우가 많았지만 박지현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일상과 무대 준비 과정을 자연스럽게 공개하면서도 팬들과 댓글로 가볍게 대화하는 친근한 모습은 그녀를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스타라는 이미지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대중은 더 이상 일방적으로 정보를 제공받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아티스트가 자신을 솔직하게 보여주고 동시에 팬들과 진솔하게 교류하는 모습을 더욱 반기는 추세입니다. 그렇게 쌓인 탄탄한 소통은 팬들의 자발적인 지지로 이어졌고 폭발적인 팬덤 성장을 견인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실력과 겸손함의 조화, 기네스 기록 달성의 결정적 요인. 사실 젊은 가수 중에는 뛰어난 실력과 스타성을 겸비한 사례가 많습니다. 하지만 유독 박지현이 기네스 세계 기록이라는 상징적인 성취를 이뤄낸 데에는 그녀가 보여준 압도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겸손한 태도가 크게 작용했다는 것이 현장 전문가들의 공통된 분석입니다. 단순히 노래만 잘하고 외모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사람과 음악을 진정으로 연결하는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다른 참가자들조차 박지현과 같은 무대에 서면 오히려 든든하다고 말할 정도이니 그녀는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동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팀 플레이어라는 점이 분명해 보입니다. 쏟아지는 인터뷰 요청과 글로벌 시장의 뜨거운 관심. 킹 오브 싱어즈 2분 종영 후 박지현은 기네스 기록 등재 공식 확인을 받은 직후부터 수많은 매체의 인터뷰 요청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기자들은 우승도 아닌 최단 기간 팬덤 성장이라는 독특한 부문으로 세계 기록을 세운 가수는 정말 흥미로운 취재 대상이라며 경쟁적으로 그녀를 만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박지현 본인은 이러한 뜨거운 관심에 대해 아직은 얼떨떨하고 실감이 나지 않는다. 앞으로 더욱 성장해서 받은 사랑을 그대로 보답하겠다. 는 겸손한 답변을 반복하며 몸을 낮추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각에서는 그녀가 해외 진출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루머가 돌기도 하지만 그녀는 아직 해외 활동은 실감나지 않고 차근차근 노래에 집중하고 싶다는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